안녕하세요. 오늘은 학암포에 왔습니다. 열심히 잡아볼게요. 일단은 탐색하면서 물 빠지는 거 보면서 그러고 들어가 볼게요. 맞바람이라 사람이 없나? 음, 제일 설레는 시간이 왔습니다. 이제 크롬 메탈 달고 탐색해볼게요. 없나? 들어가 볼까? 들어가 보자. 갯바위에는 꼭 신으셔야 되는데 <laughs> 맨질맨질한 돌은 갯바위를 신어도 위험합니다. 근데 왜 이렇게 사람이 없지? 어, 사람이 없네. 희한하네. 이게 사람이 없다는 건 둘 중에 하나입니다. 좋다거나 고기가 없다거나. 어떻게 한 명도 없지? 오우씨, 고긴디 뭐 없을까? 삼치가 풍년이라는데 나만 피해가네. 맵충이만 나오고. 씨. 삼치는 끝인가 보다. 아우, 야, 있는 것 같은데? 저 밖에? 저 밖에 있다. 야, 초장타. 초장을 안 가져와. 아, 깜짝이야, 씨. 너는 야, 이러면 죽어. 아, 진짜, 씨. 어, 살려주고 싶은데, 이야. 그냥 광어 해봐야겠다. 메탈에서 jig head swimming mullet으로 교체했습니다. 삼치는 짠. 오, 야, 입질인데? 하나 잡아보자. 올 것 같다. 아, 오늘 어렵네요. 왜 어려운지 모르겠지만 이게 어려워요. 뭐야, 복어야 뭐야. 아닌데? 거기다. 왔다. 사이즈 되는데? 우와. 뭐지? 와. 우와. 광어다. 오, 야, 그만 털어. 그만 털어. 안 돼, 안 돼, 안 돼. 오케이. 차렷. 어. 휴. 아이고야, 어렵다. 씨. 오케이, 립그립 가져올게. 기다려. 아이고, 씨. 못 잡는 줄 알고 쫄았네. 탈광 한 마리 있습니다. 탈광. 한 사 자 초중반 정도 돼 보이고요. 아, 한 마리 했습니다. 한 마리. 아, 너무 어렵네요. 학암포 낚시 일광으로 마무리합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 아이고야.